나의 종복들아, 마침내 우리는 긴 시간의 준비를 마치고 출발한다. 그동안 많은 일이 있었지. 동료를 모아 무리를 이루었으며 날 따르지 않던 자들을 무릎 꿇렸고 배신자들의 방해에도 굴하지 않고 꿋꿋하게 버텨왔다. 나 우로스, 날 원치 않던 세상에서 갖은 고난을 견뎠다. 너희들도 마찬가지 아니더냐. 우리는 세상에 나온 목적이 없는 존재들. 아무런 책임도 없이 태어나 스스로 책임을 만들어내며 착각 속에 살아간다. 저 세계수가 우리를 그렇게 만들었다. 우릴 만들고 이 세상에 버려두었다. 지금 이 시간에도 얼마나 많은 자들이 길을 잃고 헤매는가. 나와 너, 우리가 모두 그랬다. 하지만 나는 너희들을 버리지 않는다. 나는 그대들에게 목적을 주겠다. 내가 직접 가리키며 갈 길을 알려주겠다. 더 이상 혼란스러워하지 않아도 되는 것이다. 내 말을 따르고 구원을 얻어라. 복잡한 고민에 빠져 시간을 허비하지 말라. 위대한 나의 계획 안에서는 누구도 방황하지 않아도 된다. 누구도 버림받지 않고 방치되지 않을 것이다. 세상으로부터 훔친 힘과 보물들로 나는 그대들을 이끌 등불로 거듭나리라!
우로스! 우로스! 우로스!
나를 믿어라, 동족들이여. 털이 있는 자, 깃털이 있는 자, 비늘이 있는 자. 살갗 겉에난 모습으로 서로를 미워하지 말고 헐뜯지 마라. 이제 우리 모두는 수인이라는 한 터울 안에서 힘을 합친다. 우리는 모두 야수다! 세상을 지배할 자격이 있는 야수다! 오늘 이 자리에서 나는 수인의 제국을 선포한다!
우로스! 우로스! 우로스!
그리고 그 위대한 첫날에 우린 전진한다. 항상 우리를 무시해오던 요정들의 왕국을 침공해 복속시킨다. 마녀와 정령, 유령들까지 모든 것이 우리 앞에 머리 숙이게 할 것이다. 그것이 마땅한 우리의 권리. 선택받은 종으로서 너무나도 당연한 권리. 그 야망에 확신을 가져라. 우리는 세상에서 가장 처음 지성을 부여받은 진정한 첫째들이니 그 모든 것들을 지배할 자격이 있는 것이다. 나는 그대들과 함께 지배자의 자격을 증명할 것이다. 수인들이여, 오늘 밤은 마음껏 먹고 마셔라. 밝게 떠오를 영광스러운 내일을 위해서!
다들 제정신이 아니군. 저 백사 녀석은 온 엘리아스와 전쟁을 벌일 셈인가? 요정들과 마녀들은 내가 몰라도 정령들은 만만한 녀석들이 아니란 말이야. 네가 애초에 주민들을 잘 관리했으면 이럴 일도 없잖아. 방울뱀 이 자식!
이게 다 내 탓이라는 건가? 우리는 우리가 세운 규칙에 따라 살아남기 위해 그랬을 뿐이지. 흠, 하늘을 날아다니며 도적질이나 해대는 새대가리 주제에. 너희들이 제때 도우러 나타났다면 상황이 많이 달랐을 거다, 독수리.
아, 시끄럽군.
어, 늑대?
내 주군에게 패배하고 무릎 꿇었다면 주군의 말을 잘 듣는 게 좋을 거다. 어차피 똑같은 쓰레기들 주제에 뭐가 서로 잘났다고 다투는 거지? 주군께서는 너희를 용서하고 받아주셨지만 내가 너희들을 지켜보고 있다는 걸 명심하는 게 좋을 거야. 그분이 내세운 신조에 걸맞지 않게 계속 반목한다면 그에 상응하는 벌을 내릴 테니까.
흠, 보물이 하나만 없어져도 정신이 나가는 주제에.
지금 뭐라고 했지? 네 녀석이 이렇게 멀쩡한 모습으로 있는 걸 감사하지도 못할 망정.
그럴만 했으니 그런 짓을 한 거다. 우리 마을에 그런 유약한 녀석은 필요 없었어. 애초에 살아남지도 못할 녀석이었다. 그래서 도태되도록 놔둔 거다. 어쩌다 운이 좋아서 살아남아 힘을 얻었다고 달라질 것 같나? 너도 이미 알고 있지 않나, 늑대?
뭐?
백사는 날 살려뒀다. 그 유약함엔 변함이 없어. 우리 마을과 맞지 않는 녀석이었다. 그냥 과거를 잊고 떠나 다른 곳에 정착했으면 그만이었을 텐데. 이 모든 건 그 녀석이 선택한 길이야. 그 알량한 집착 때문에 벌어진 일이지. 너는 왜 그 녀석을 도운 거냐? 네가 그 녀석을 도우려고 하지만 않았어도 일이 이렇게 될 일이 없었잖아.
닥쳐라, 쓰레기! 한 번이라도 내 주군의 마음을 헤아려 본 적은 있나? 선의로 행한 일을 네 좁아터진 머리로 왜곡하지 마라.
그래서 이것도 선이냐? 지금 우리 주변에서 일어난 일 모두가 선의로 저지른 것이냐?
조용히 하지 못해?
이 모든 건 좋게 끝나지 않을 거야.
이 은혜도 모르는 녀석이 주둥이만 살아서는.
백사여. 어? 백사여!
뭐, 뭐야?
백사여!
뭐냐, 네 녀석은.
나는 천벌이다. 심판의 시간이다.
잠깐, 저건 그때 털부락에서 봤던.
도전자는 세 번 백사를 불렀다. 백사는 도전자에게 이름을 물었지만 도전자는 대답하지 않았다. 대답 대신 백사에게 다가온 것은 차가운 밤 공기를 가르며 날아온 도끼였다. 바람은 고통스럽기라도 한 듯 도끼가 지나갈 길에 베이지 않으려는 듯 알아서 비켜주었고, 그 때문에 소름 끼치는 소리가 벌판에 울려 퍼졌다. 그 자리의 모두가 그 소리를 듣고 본능적인 두려움을 느꼈다. 가장 처음 도망친 것은 깃털 달린 자들이었다. 독수리는 심상치 않음을 느끼고 자신의 잔당들과 함께 밤하늘 속으로 사라졌고, 방울뱀은 요술로 안개를 만들어 측근들만을 데리고 유유히 모습을 감추었다.
도끼가 백사에게 닿자 하늘이 찢어지는 소리가 났다. 세상의 주인이 분노하는 소리였다. 도끼에 닿은 백사의 어깨에 둘러진 망토가 갈갈이 찢겨나갔다. 망토가 없어지자 도전자와 백사를 가로막는 건 모두 사라졌다. 도전자의 우악스러운 손이 백사의 목을 조르기 시작하자 주변의 모든 이가 깨달았다. 모든 게 여기서 끝이라고. <laughs> 이겁니다.
뭐라고? 이게 정말 맞는 거야? 내가 알기로는 제목이 뱀의 준동 아니었어? 이 책은 제목이 세상을 삼킬 뻔한 뱀 이야기잖아. 저자도 소네타? 이건 또 누구야?
음, 소네타. 엘리아스에 존재했다고 알려진 과거 이야기꾼의 이름이지요. 지금은 어딘가로 자취를 감춘 건지 모습을 보이지 않지만 우로스에 대한 기록이라면 이자의 기록도 있어요. 문체가 장황하고 감정적이라 신빙성은 떨어져서 저 같은 책의 마녀들이 기록에 참고하진 않았어요. 보셨다시피 등장인물들의 이름도 다 동물처럼 적혀 있고요. 하지만 지금은 아니죠. 우로스가 튀어나오면서 뱀의 준동은 책 안쪽이 모두 백지가 되었고 서기관님의 망상글이 뒤섞여 있었다는 게 알려지고 나서는 저희 도서관의 기록들은 모두 신빙성을 잃었거든요.
그렇지. <laughs> 지금은 그냥 펜 돌리기에 재능 있는 화장실 청소부일 뿐이지.
맞아요. 정확하시군요, 벨베님. 게다가 오히려 이런 책이 좋을 수도 있어요. 미래의 재난을 예방하려면 강하면 강할수록 좋지 않겠나요? 과장된 내용이 베이스가 되는 캐릭터라면 힘이 엄청 강할 테니까요.
셰럼 그 녀석이 만들어냈다던 존재의 유령처럼 말이지. <laughs> 그때 난리도 아니었다고 듣긴 했어.
난 잘 모르겠어, 바리에. 이제 와서 발 빼려면 늦었다고, 레비. 이런 알바일 줄은 몰랐다고. 우로스의 부활을 막기 위해 책 속에서 그 대악마를 불러들이는 게 맞는 거야? 책에서 캐릭터를 추출하는 마법도 아직 불안정한 거 아니었어? 괜히 일이 잘못 흘러가면 이, 이건 구덩이 감이라고! 여왕님이 폐지했던 구덩이 형을 다시 복구시켜도 이상하지 않다고! 너 나한테 알바 보수까지 성금으로 받았잖아. 지금 와서 겁먹으면 어떻게 해?
보수? 너 보수 받았다고? 레비한테 보수까지 준 거야?
당연한 거 아닌가요?
야! 나도 보수 달라고 임마!
벨벳님은 지금 마녀 왕국의 노숙자 신세잖아요. 노숙자 주제에 보수를 받으려고 했나요?
이 자식이!
아무튼 나 못할 것 같아. 금액이 커서 자세한 것도 안 듣고 온 건데 아무리 생각해도 이건 아닌 것 같다고! 레비, 우리의 미래를 생각해. 어, 어? 매일 포셔 사장 밑에서 노예처럼 일하는 게 좋은 거야? 셰런님과 프리클님의 위세가 줄어든 지금이 기회라고. 우리가 성공하기만 하면 궁정마녀가 될 수도 있다는 걸 모르겠어? 우로스의 부활을 막고 엘리아스를 구한 마녀들, 벨리타 여왕님의 새로운 심복, 바리엘와 레비.
야, 나는!
마, 뭐, 물론 벨벳님도 원래의 위치를 회복하시겠죠. 아, 그런가? 이제는 알바 안 하고 알바 시키는 입장이 되어볼 수도 있는 건가? 모든 야망에는 모험이 동반되어야 하는 거야, 레비. 지금 같은 기회를 놓치면 또 언제 때가 올지 모른다고. 거, 거기 누구야? 도둑이냐? 촌장님 집에 왜 들어온 거야? 으아, 수인들이! 빠, 빠, 빨리 책 챙겨서 도망가자고요!
저쪽 창문으로 빨리 움직여!
소리가 들린다고 생각했는데 진짜 누가 들어왔던 건가? 어떤 개념 없는 녀석들인 거야! 촌장님 집을 이렇게 어지럽히다니! 잡히기만 하면 가만두지 않겠어!